전쟁터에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평화를 실천했던 이야기. 사랑과 평화다. 제사 장 매화 작전. 인생 이등병 T소위 전도 작전. 하나님을 유일신으로 믿고 예수님을 철저하게 믿는 내 인생은 핍박하는 자가 있어 순탄하지만은 않았다. 파월 전 경기도 양평에서 훈련을 받을 때다. 엽소대의 T소위는 여자 같은 성품에 얼굴이 곱상한 사람이었다. 그런데 나한테는 인물값을 못했다. 내가 교회 다닌 것을 알고 비꼬고 핀잔을 주었다. 나를 예수꾼, 예수쟁이라고 부르며 중대가 모여서 노래자랑 화동을 하는 때가 되면 정명석, 예수쟁이 나와서 노래 좀 불러봐! 하고 나를 꼭 불러냈다. 이는 내가 노래를 못 부르는 것을 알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망신을 주고 창피를 주는 데에 목적이 있었다. 그는 나를 놀이개처럼 대하며 야, 예수쟁이, 너 노래해봐. 내 주를 가까이 그거 있잖아 하고 시켰다. 중대원들은 한두 번도 아니고 왜 지나치게 저러나, 노래 잘하는 사람이나 노래를 시키지 왜 시간을 허비하고 분위기를 망치게 하냐고 뒤에서 구시렁거렸다. 그래서 전 노래는 못합니다. 중대 분위기만 망칩니다. 하면 이 새끼 빨리 나와! 하고 강요했다. 나는 할 수 없이 나가서 갖은 창피를 당했다. 내 노래를 듣고 중대원들은 야유를 했다. T소위는 내가 창피당하는 것을 보니 재미있고 만족스러운지 껄껄대고 웃었다. 내가 믿는 예수님에게 무슨 사기를 당한 일이 있었나? 가뭄 때 예수님이 자기 집 논바닥에 구멍을 내서 물을 다 빼놓은 일이 있었나? 하고 생각할 정도였다. 그때 당시 파월을 앞두고 극기 훈련을 밤낮으로 받았었다. 중대원들의 사기와 분위기를 돋우기 위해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두 번씩 중대는 한자리에 모여 장기자랑 및 노래자랑을 했다. T소위는 나를 자신의 스트레스를 푸는 데 쓰려고 하는지 아니면 중대원들의 분위기를 위해서 나를 무대 위에 불러내놓고 부끄러워 수줍어하는 모습을 보이려고 하는지는 몰라도 습관처럼 나를 무대에 끌어내어 노래를 시키고 내게 창피를 주는 일을 반복했다.
그럴 때마다 나는 낯이 뜨거웠다. 벌건 대낮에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발가벗고 서 있는 것만큼이나 부끄럽고 창피스러웠다. 그 후에도 T소위는 나만 보면 예수쟁이라고 놀리며 그냥 지나가는 때가 없었다. 만민이 믿는 예수님을 동네 개를 부르듯 막 부르며 예수가 밥 먹여주냐? 예수가 전쟁터에서 살려주냐? 하며 어디서 주워들었는지 비꼬는 말들을 다 모아 해댔다. 너무 듣기 싫고 보기 싫었다. 그래서 나는 그가 멀리서만 보여도 미리 피했다. 하지만 그는 나만 보면 여전하였다. 그는 높은 위치에 앉아있는 육군 장교라서 육군 말단 병사가 다니는 골목을 마치 높은 바위에서 호랑이가 쳐다보듯 훤히 내려다보며 만날 때마다 발로 내 다리를 걸어 기어이 넘어뜨리고 코웃음을 쳐댔다. 어느 날 그 주변의 주변 사관이 된 그는 또 중대 병력을 운동장에 모아 각 소대별로 노래자랑을 하게 했다. 나는 노래자랑 시간만 되면 또 나를 불러낼까 걱정이 되어 가슴이 뛰었다. 노래만 잘하면 걱정이 없지만 노래를 못하니 제발 오늘 저녁에는 나 불러내는 것을 잊었으면 하고 기도했다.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T소위는 마이크를 쥐고 내가 사회 볼게 하며 야, 예수쟁이 나와! 했다. 중대원들에게 소문이 나서 내가 예수를 믿는 철저한 신앙인인 줄 모두 알고 있었다. 고로 예수쟁이 하면 나인 줄 모두 안다. 나뿐만 아니라 교회 다니는 다른 사람들도 있었지만 모두 신앙인답지 못하게 숨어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다. 나는 노래 잘하는 사람들이 많으니 그들의 노래가 끝난 후에 노래하겠다고 말했다. 그는 잔소리 말고 빨리 나와! 소리를 질렀다. 중대원들은 한결같이 왜 노래도 못하는 사람을 불러내서 시간을 낭비하며 분위기를 망치냐고 또 구시렁거렸다. 나를 괴롭히는 사탄이 쓰였는지 그는 여전하였다. 중대원들은 해도 너무 한다고 하는가 하면 더러는 나를 야유하며 예수쟁이 빨리 나가봐! 하고 여기저기서 소리를 질렀다. 나는 할 수 없이 나가 노래를 하다가 그치고 말았다. T소위는 나에게 그러니까 찬송가 부르지 말고 유행가 배워서 부르면 창피 안 당하잖아! 라고 말했다. 이런 일을 자주 당했기 때문에 지금도 훤히 생각난다.
양평에서 훈련받았던 것이 생각나고 베트남에 안 가려 속심 먹다가 아팠던 것이 생각나고 옆소대의 T소위로부터 창피당하고 야유당했던 것이 생각난다. 어느 날 또 부대 안에서 그를 만났다. 그를 보자마자 나는 가슴이 뛰고 마음이 긴장되었다. 그가 가까이 오자 나는 부동 자세로 서서 부대에 구호를 붙여 백마! 경례를 했다. 그는 또 나를 불러 비꼬며 예수쟁이 노래해봐! 했다. 나는 백마 구호를 외치며 노래 일발 장전 하겠습니다! 하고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길 원합니다. 역시 시키는 대로 기독교 찬송가 십팔 번을 일 절만 불렀다. 정말 예수님을 믿으려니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었다. 나는 간신히 입을 열어 더듬더듬 말하길, 그런데 소위님은 왜 교회를 안 다니십니까? 하고 물었다. 그는 픽 웃으면서 하나님도 없고 귀찮게 예수를 왜 믿어? 무슨 예수가 우리를 구원하냐? 내가 나를 구원하지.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미친놈들이야. 라고 말했다. 나는 속으로 그의 말을 주님께서 다 듣고 계신다고 생각하며 자기가 자기를 구원해? 그 말만은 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했다. 누구든지 자기가 자기를 구원한다고 하면 하나님은 물론이거니와 도울 사람도 안 도와주는 것이다. 자신이 자신을 구원한다고 큰 소리를 치나 만일 그렇다면 수완전에 죽을 사람이 한 명도 없을 것이다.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지껄이는 말이었다. 전도를 하려다가 나는 오히려 더 창피만 당하고 예수님을 욕만 먹게 했다. 그 후로도 그는 나를 심심풀이 땅콩으로 여기고 계속 말로 씹었다. 그래도 난 그를 꼭 전도하겠다고 만날 때마다 웃어가며 예수님을 믿으라고 하였다. 참고 견디며 그에게 성경 말씀도 전해주었지만 내가 한마디 하면 그는 열마디 핀잔을 주었다. 모임뿐만 아니라 연병장에서 지나가다 만나든지 막사나 식당에서 만나면 예수쟁이 기도해봐 하는 등 갖은 말로 창피를 주며 병사들이 나를 쳐다보게 하여 내 얼굴을 붉히게 했다. 그리고 병사들에게 쟤는 바보다, 고문관이다 하며 놀렸다. 무고히 사람을 미워하거나 부끄럽게 하고 창피를 주고 야유를 하는 것은 대개 인간의 본심이 아니다. 남의 잘못을 덮어주는 것이 곧 자기를 위하는 것이다.
나는 육군 장교 앞에 말대꾸를 할 수 없으니 참고 웃으면서 평소 성격대로 대할 수밖에 없었다. 어느 날 그는 긴 빗자루를 좌우로 흔들거리며 왔다 갔다 하는 시늉을 하면서 내가 뭐 하는지 알아 맞춰봐 했다. 나는 그가 잠시라도 웃기에 마음이 놓였다. T소위의 제스처를 맞추려고 잔뜩 긴장하고며 생각해 보았으나 쉽사리 알 수 없었다. 그는 나에게 이 자식 교회 헛다녔군 하며 자꾸 그 짓을 했다. 내가 힌트를 줄게. 매미채도 몰라? 매미채! 했다. 나는 그제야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비꼬며 하는 소리라고 생각해서 헌금 주머니입니다. 했다. 그는 비웃으면서 도대체 매미채는 왜 휘저으면서 돈을 걷는 거야? 도둑놈들, 목사들은 다 도둑놈들이야! 말했다. 이에 나는 그것이 아닙니다. 목사님이 쓰는 것도 아니고 성도들이 하나님께 감사해서 드리는 돈을 가지고 교회 전기세, 수도세 내고 난로불 놓고 교회 운영비로 씁니다. 했다. 그는 왜 교회를 만들어 놓고 돈을 걷어들여? 없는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면서 구원받는다고 사기치냐? 너도 일찌감치 때려치워! 하고 소리를 질렀다. 헌금이란 억지로 내는 것이 아니고 본인들이 감사해서 자진해서 내는 것입니다. 했더니 하나님이 있기는 어딨어? 예수가 무슨 구원을 시킨다는 거야? 지옥이 어딨어? 천국도 없고 지옥도 없는 거야. 내 마음대로 재밌게 사는 것이 천국인 거야. 했다. 그 말을 듣고 생각해보니 그는 어렸을 때 교회 갔다가 헌금하는 것에 쇼크를 받고 그 후로는 교회를 안 나가는 것 같았다. 저는 여러 번 죽을 고비가 있었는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살려주셔서 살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하니 너 하나님 봤어? 언제 하나님이 살려줬어? 하나님이 어떻게 생겼어? 그는 계속 비꼬면서 빈정댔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전쟁터에서 우리의 목숨을 지켜서 살게 해주십니다. 그러니 이제부터 하나님을 열심히 믿어보십시오. 소위님은 누구보다도 급히 믿어야 되는 분입니다. 했더니 너 지금 나 전도하냐? 너 고향이 어디야? 하고 물었다.
충청도 금산군 진산면 성망리입니다. 라고 대답하니 주소 복잡한가 보니 보나마나 시골 촌놈이구만 했다. 네, 시골 촌놈 맞습니다. 우리 마을은 한 집도 빠지지 않고 모두 교회 다닙니다. 했더니 갈수록 태산이구먼. 너 정말 답답하다 하고 핀잔을 주었다. 하지만 나는 물러서지 않고 그를 전도하려 대화를 이어갔다. 소위님은 고향, 어디가 고향이십니까? 그는 한 도시 이름을 대며 자랑스럽게 말했다. 나는 평소에 도시에 사는 사람들을 그렇게 부러워하며 존경해왔다. 도시 사람은 모두 똑똑하고 배우기도 많이 배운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러하기에 나는 기가 꺾이고 그를 의식하지 않을 수 없었다. 하지만 나는 그가 내 고향에서 보다 가까운 데 사는 사람이라 친근하게 느껴졌다. 그런데 나는 말주변이 없어서 그에게 교회 다닐 필요성을 여러 가지 조목조목 설명할 수 없었다. 내 열등감, 콤플렉스가 너무 컸다. 다른 사람 같았으면 능숙하고 유창하게 전도를 했을 것인데 나는 말주변이 없어서 못했다고 생각하니 속이 상하고 화도 났다. 내 말을 듣던 그는 너랑 이야기해봤자 본전도 못 찾겠다. 나는 가서 밥이나 먹어야지 하며 가버렸다. 나는 혼자 중얼거리며 나는 육군 이등병, 그는 육군 소위. 비록 내 계급은 이등병이지만 인생은 이등병이 아니다. 그는 계급은 소위지만 인생은 이등병이다. 군대는 계급주의지만 인생은 계급주의가 아니다. 선이 계급이다. 사랑과 인격이 계급이다. 진리가 계급이다. 라고 말했다. 그는 겉보기에 육군 장교이고 도시에 사는 엘리트로서 얼굴도 빤빤했지만 그의 생각과 정신은 시골 촌놈만도 못했으며 아프리카 밀림에서 사는 원주민 같은 생각을 가지고 살고 있었다. 그는 체구는 크지 않지만 얼굴이 곱상하고 여자들에게 호감을 주는 인상이었다. 하지만 나에게는 호감을 주는 사람이 못 되었다.
나와 예수님 사이를 끊어놓으려 하기 때문이었다. 그리고 전능자를 우러러보지 않고 무시하기 때문이었다. 이런 이유로 나는 믿는 자로서 하늘의 슬픈 베옷을 입지 않을 수 없었다. 대개 무신론자들은 한마디로 말해서 무식하여 유식은 후진하고 무식은 전진하는 사람들이라고 나는 생각했다. 내가 저 같은 계급을 달았더라면 밤마다 시간이 나는 대로 자기를 줄줄 따르는 계급이 낮은 부하들을 데려다가 인생 대화를 나누며 그렇게 살지 말라고 가르쳐 주련만 정말로 인생 살 줄 모르는 지도자구나 생각했다. 나는 시간이 있는 대로 전우들과 인생에 대한 대화를 나누었다. 모두 어렸을 때 교회를 다녔던 사람들이었다. 그러나 지금은 거의 다니는 사람이 없었다. 그중 삼분의 일은 신앙생활에 대해 반대하고 삼분의 일은 찬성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교회에는 안 다니지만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했다. 나는 T소위를 다음에 또 만나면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 전도하려고 했다. 그를 다시 만나기 원했지만 그는 나를 만나봤자 별 볼 일 없다 생각하고 부르지도 않고 아는 척도 안 했다. 그렇다고 타 소대 지휘자를 일부러 찾아갈 수도 없었다. 말단 병사가 상관을 찾아가 만난다는 것은 가슴 뛰고 위축감이 드는 일이기 때문이었다. 우리 부대는 훈련을 마치고 때가 되어서 베트남으로 가게 되었다. T소위도 같은 중대인고로 파월되었다. 파월 이후로도 그는 예전과 동일했다. 한두 번도 아니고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심적 고통을 너무 주기에 나는 화가 났다. 할 수 없이 우리 일 소대장에게 그가 나만 보면 정신적으로 너무 신경 쓰게 하여 괴롭다고 내 직속 상관으로서 한마디 해달라고 했다. 그랬더니 우리 소대장은 나보고 그와 중대의 한 상관이 가까운 사이인 줄 넌 몰라? 그 상관의 여동생과 혼담이 오고 가고 있단 말이야 임마 했다. 이로 인하여 T소위는 어느 누구보다도 부대에서 끝발을 휘날렸던 것이다. 이에 우리 소대장도 내게 힘이 돼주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기대에 어긋나 할 수 없이 나는 무신론자인 T소위를 끝까지 전도하기로 결심했다. 전도되면 반대 안 하겠지? 설마 나를 괴롭히지 않겠지? 하고 은근히 그를 만나기를 원했다. 아멘.